제가 와 있는 곳은 전라남도 나주시의 심향사입니다. 지금은 아주 잘 정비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심향사는 나주에 나주 읍성이 있었는데 그 읍성의 북문 바로 옆에 있었던 그런 사찰입니다. 심향사는 전해지는 바에 의하면 신라시대 원효대사가 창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일신라시대, 고려시대까지 지속적으로 법등을 유지했던 걸로 보이는데 이 나주가 신라말 고려 초에 아주 중요한 지역이었죠. 그래서 어느 지역보다 정치 군사적으로 중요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이 나주에 당시 있었던 사찰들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했던 걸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라말 고려 초 때 나주 지역에 있었던 사찰들의 어떤 규모가 상당히 컸을 걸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어쨌든 심향사는 고려시대 그리고 조선시대까지 법등을 이어오고 있고요. 지금은 상당히 규모가 큰 그런 사찰로 중창이 되어서 많은 전각들이 지금 사찰 가람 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심향사에는 여러 기의 석탑이 현재 남아 있습니다. 일단 심향사 법당 앞에, 중심 법당 앞에 세워진 석탑이 있는데 고려 초기에 건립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북문 외 석탑이 현재 심향사 경내로 이전되어 있습니다. 2006년도에 이전됐는데 그 석탑도 고려 초 석탑입니다. 이와 같이 고려 초 이전으로 올라가는 석탑은 현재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심향사에서 비교적 이들 석탑보다 더 오래되었다고 볼 수 있는 석탑이 지금 보시는 이 석탑 부재입니다. 지금은 옥개석만 이와 같이 남아있고 이 상부에 올라가 있는 이 부재는 원래의 부재가 아닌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됩니다. 다만 이 옥개석은 전부 다 원래의 부재들로 추정이 됩니다. 뭐 깎은 수법이랄지 또는 양식, 그 다음에 상하부의 받침단과 개임단이 동일한 치석 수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같은 시기에 같은 장인에 의해서 설계 시공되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상당히 크다는 것은 석탑의 규모가 그만큼 컸다는 거죠. 그리고 현재는 옥개석이 4개만 남아있지만 원래는 5층 이상의 탑이었을 걸로 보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시 나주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지역으로 부상하면서 나주 지역에 규모가 큰 사찰들과 규모가 큰 석탑들이 건립되는데 바로 이 심향사에 있었던 석탑도 그 시기에 상당히 규모가 크게 건립된 석탑이 있었을 걸로 보입니다.
현재 이 석탑은 옥개석만 남아있지만 하부의 옥개 받침단이 각 층이 5단 또는 4단이 형성되어 있고요. 또 옥개석의 낙수면이 보시는 것처럼 현수곡선은 없고 그냥 경사지게 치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합각부도 살짝 들어 올렸는데 그만큼 반전의 기법이 경쾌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낙수면 이 부분에 이와 같이 풍탁공이 있죠. 그러니까 풍경을 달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처마면 좌우에 하나씩 원형 구멍을 시공을 해서 풍탁을 달았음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옥개석 상면에 이와 같이 1단에 탑신 괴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괴임을 마련해서 그 위에 탑신을 올렸음을 알 수가 있죠. 이 부재를 들어봐야 알 수 있겠지만 이 옥개석 상면에 만약의 경우에 가운데에 구멍이 있다 그러면 이 옥개석이 제일 위층으로 그 위에는 찰주가 꽂히고 상륜부가 올라갔을 놓고 보이지만 현재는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 위에 부재 옥개석이 하나 더 있었거나 아니면 이 옥개석 아래에 또 다른 옥개석이 있었을 걸로 보이는데 전체적인 규모로 봤을 때는 현재 2층과 2층 사이에 옥개석이 하나 있었거나 아니면 2층 위에 옥개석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5층의 석탑이었을 걸로 보이고요. 현재 치석수법이나 양식으로 봤을 때 고려 초인데 현재 심향사 경내에 있는 다른 석탑보다 조금 더 시기를 더 빨리 볼 수 있는 규모가 큰 석탑이었을 걸로 이렇게 추정이 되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심향사의 어떤 연혁, 그리고 심향사의 역사, 그리고 나주 지역의 당시의 어떤 불교 문화를 보여주는 아주 귀중한 자료로 이렇게 평가됩니다. 애석하게도 파손되었지만 우리가 이런 석탑 부재를 통해서 그 시대의 역사와 문화를 우리가 짐작해보고 추정하는 그런 엿볼 수 있게 하는 그런 중요한 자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